미스터트롯3 삼 화. 임영웅은 김용빈이 넘기에는 여전히 너무 큰 전설인가? 그 평가의 진짜 이유는? 임영웅, 새해부터 전한 깜짝 소식에 팬들 열광. 가수 임영웅이 또 한 번 대중의 뜨거운 지지를 증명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열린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시상식에서 그는 남자 솔로 가수 부문과 남자 광고 모델 부문을 수상하며 이 년 연속 주요 부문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은 매년 대규모 소비자 조사를 통해 한 해를 이끌어갈 가장 기대되는 브랜드를 선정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브랜드 어워즈다. 올해로 이십삼 회째를 맞은 이번 시상식에서 임영웅은 두 개 부문에서 수상하며 명실상부한 대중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특히 남자 솔로 가수 부문에서 이 년 연속 수상한 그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앞으로도 대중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을 수 있음을 보여줬다. 오랜 무명 시절을 넘어선 성공 스토리. 임영웅은 지난 이천십육 년 데뷔했지만 오랜 시간 무명 시절을 겪어야 했다. 한때 생계를 위해 작은 무대에서 노래하던 그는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전환점을 맞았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독보적인 실력과 감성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최종 우승, 진 의자리에 올랐다. 당시 임영웅은 전체 득표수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단숨에 대한민국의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이후 임영웅은 방송, 광고, 음원 차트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성장했다. 그의 팬덤은 연령대와 성별을 초월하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가 출시하는 음원과 앨범은 매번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 히트했다. 디엠 논란, 대중적 영향력과 책임감을 깨닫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말 임영웅은 예상치 못한 논란에 휘말렸다. 한 누리꾼이 그와 주고받은 다이렉트 메시지 디엠 대화 내용을 공개하며 불씨가 커진 것이다. 해당 누리꾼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관련 논란 속에서 임영웅의 에스엔에스 게시글을 비판하며 이 시국에 무신경하다 는 지적을 남겼다. 이에 임영웅이 제가 정치인인가요? 목소리를 왜 내야 하죠? 라고 답한 내용이 공개되면서 찬반 논쟁이 벌어졌다. 임영웅 측은 사건 초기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침묵을 지켰지만 이십 일 뒤 열린 리사이틀 공연에서 직접 사과의 뜻을 전했다. 그는 걱정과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 저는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노래로 즐거움과 위로를 드리는 것이 제 역할임을 다시 깨달았다. 며 이번 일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고 덧붙였다.
이어 그는 앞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나서겠다는 다짐을 밝히며 팬들과의 신뢰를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국가애도 기간과 임영웅의 진정성. 임영웅이 사과를 전한 십이월 대한민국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큰 슬픔에 빠졌다. 이 사고로 탑승자 백팔십일 명 중 백칠십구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정부는 이 비극을 기리기 위해 일월 사일까지를 국가애도 기간으로 선포했다. 이로 인해 많은 가수와 아티스트가 연말 연시 공연을 취소하거나 연기했지만 임영웅은 기존 공연 일정을 강행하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켰다. 그의 공연은 희생자들을 애도하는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다. 매 회차마다 공연 시작 전 묵념의 시간을 가지며 참사 희생자들을 추모했고 공연 전체를 차분한 톤으로 연출하며 사회적 분위기를 고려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퍼포머로서의 역할을 넘어 대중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의지를 보여줬다. 팬들은 물론 대중 역시 그의 행동에 진정성을 느꼈다는 반응을 보였다. 대중의 사랑과 아티스트로서의 다짐. 임영웅은 올해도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이 년 연속 수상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대중의 변함없는 사랑을 증명했다. 동시에 논란과 사회적 비극 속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되돌아보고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을 새롭게 다지는 계기를 마련했다. 앞으로 임영웅이 보여줄 성장과 음악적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팬들과 대중의 사랑에 대한 그의 진정성 어린 답변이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한다. 임영웅의 발자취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 김용빈의 가능성. 임영웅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사례다. 오랜 무명 시절과 개인적인 도전을 극복하고 국민적 사랑을 받는 가수로 자리 잡은 그의 여정은 현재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 중인 김용빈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감성을 선보이며 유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음색과 표현력은 임영웅이 미스터트롯에서 보여줬던 감동을 떠올리게 한다. 두 사람 모두 대중의 마음을 울리는 음악성과 스토리텔링 능력을 갖췄다는 점에서 닮았다. 특히 김용빈은 심사위원들로부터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 될 가능성이 높다 는 극찬을 받고 있으며 팬덤의 성장 속도 역시 임영웅의 초창기와 유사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 김용빈에게 쏟아지는 기대. 임영웅이 미스터트롯에서 압도적인 득표율로 우승하며 새로운 역사를 썼듯 김용빈 역시 이번 시즌에서 비슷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그는 클래식과 현대적인 트로트를 조화롭게 표현하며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 주자로 평가받는다. 만약 김용빈이 우승한다면 임영웅이 걸어온 길처럼 방송과 무대, 광고계 등에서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제이의 임영웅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트로트의 계보를 잇는 기대감.
임영웅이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과 공감하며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열었다면 김용빈은 이 흐름을 이어받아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 주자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두 사람은 음악적 감성과 성실함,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에서 많은 공통점을 지닌다. 또한 김용빈은 임영웅과 달리 더 젊은 층의 관심까지 끌어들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저변 확대를 이끌 재목으로 주목받고 있다. 결론. 임영웅이 걸어온 길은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들에게 여전히 목표와 롤모델로 남아있다. 김용빈이 임영웅의 뒤를 이어 대중과 음악적 감동을 나누며 트로트의 계보를 잇는 또 다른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대중과 팬들의 기대가 모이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의 결과에 따라 김용빈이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등극하며 대한민국 가요계의 또 하나의 신화를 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삼 제작진입니다. 먼저 우리 프로그램을 사랑해주시고 늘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미스터트롯 삼가 첫 방송을 시작한 이후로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성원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특히 매주 방송을 기다리며 참가자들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여러분의 성원은 그들에게 큰 용기가 되었고, 저희 제작진에게는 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야겠다는 책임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덕분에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참가자들이 각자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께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스터트롯 삼 제작진 일동드림.